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기술적 분석에 관한 영상이 아닙니다. 21년에서 25년간 매매를 하면서 느낀 것과 이것을 평생 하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트레이딩 혹은 투자에 대한 저의 생각을 집대성한 방구석 고무백이 써내려가는 한 권의 책 같은 영상을 기록으로 남기겠습니다. 반박이나 좋은 생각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속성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21년에 저는 극한의 단타충이었어요. 코인원에서 주로 거래를 했는데 보시다시피 그 당시 코인은 싹 다 건드렸습니다. 계좌가 빠른 속도로 우상향을 하고 있었는데 21년 말에 정신병이 와 22년에 1억 정도만 남기고 풀출금하고 접을 생각으로 예금을 거의 다 박았습니다. 보시면 이 구간인데 돈을 거의 다 뺐어요. 1억씩 왔다 갔다 한 이 내역은 국내 거래소 간 시세 차익을 위해서 그거 먹으려고 1억씩 왔다 갔다 한 겁니다. 그 당시 저는 시간을 돈으로 사서 하루 24시간 중에 쓸데없는 시간은 모두 배제시킨다는 마인드였거든요. 예를 들면 밥을 직접 한다는 배달로 싹 다 해결하고, 휴식 시간에는 못 보니까 모니터링하는 인간까지 시급 주면서 불렀을 정도에 가끔씩 외출할 때 아다리가 안 맞아가지고 이벤트가 발생하거든요. 제 시드 기준 기회비용이 최소 500에서 1000만원, 21년장이 그 정도였어요. 그리고 난다 긴다는 코인러들 중에 저는 중간 이하의 티어였습니다. 결국 강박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것들이 생겼고 연말쯤에는 마탱이가 가버렸어요. 23년, 25년에 와서는 저의 그 21년 무적의 단타 매매법은 폐기 처분됐습니다. 메타도 다 바뀌었고 거래소 호가 움직임도 싹 다 바뀌었어요. 그리고 분봉을 매매 기준으로 잡을 때 그렇게 신뢰할 만한 정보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속에서 어떤 기술적 분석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내는 것, 그런 거는 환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적어도 그런 재능은 내게 없다. 미국 주식 본장 실거래 시간 기준 1년간 5분봉이 2만 개가 찍히는데 최소 10년간 총 20만 개를 전부 분석해서 어떤 규칙이나 패턴을 찾겠다라는 건 인간의 지능으로는 불가능하다 생각합니다. AI가 발전하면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이건 다른 이야기라 나중에 말해 보겠습니다. 그럼 단타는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냐? 저희 20대 30초 분들은 시작 시드가 그렇게 크지 않죠. 우리가 소액일 때 레버리지를 땡기든 회전율을 최대한 빠르게 돌려서 특정 시드를 달성하고 그 매매법이 유지될 수 없음을 깨닫고 좀 더 신뢰성 있는 매매법으로 교체를 하는 것. 네, 그냥 거쳐가는 수단 정도로서만 활용하거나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이런 매매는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단타는 저희를 방구석에 고정시키길 강제하고 있어요. 그 시간에 다른 활동을 할 수가 없어. 이것 역시 인생을 길게 봤을 때 지속될 수 없다 생각하고, 만약 지속을 한다면 캔들의 노예가 되는 인생이라고 생각해요. 돈 다 날리고 현자 타임 와가지고 뭐라는 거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9억에서 10억 들고 있던 22년 초부터 어렴풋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입니다. 그러니까 매매 혹은 투자를 인생의 사이드로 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트레이딩으로 돈을 버는 행위를 공장에 비유하면 젖소 공장에서 직접 내 손으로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공장을 자동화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것을 최대 효율로 뽑아내려면 스윙이 가장 이상적인 매매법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1년 중에 매수 매도 횟수를 최대한으로 줄이고 언제 들어갈 것인가, 어떤 종목을 살 것인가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을 생산하는 기계의 세팅값만 수정해 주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단계적으로 시드를 밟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드가 커질수록 이 투입되는 신경량도 커집니다. 이게 우리가 자본주의에 엮여 있는 이상 이 사이버머니를 현실의 가치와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100만원, 1000만원, 1억 단위가 늘어날수록 내 몸에 누적되는 단위도 같이 올라갑니다. 이런 현상도 투자 공간이라는 가상현실과 노동 공간을 따로 분리해서 생각하고 밸런스를 맞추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어느 한쪽에 쏠리는 순간 삐그덕거리는 게 분명히 발생해요. 예를 들면 투자에 쏠리는 순간 일 외함, 전업이 나을까, 노동에 쏠리는 순간 자본주의의 인플레이션을 따라가지 못해. 근데 어찌 보면 사실 이게 자본주의 경제체제가 우리를 강제시키고 있어요. 쳇바퀴를 굴리는 다람쥐 마냥 돈의 노예로 살게끔. 이 시스템에서 스트레스에 못 이겨가지고 이탈되는 사람들을 요즘 말로는 뭐 M4세대, 니트족, 개백수 뭐 이런 단어들로 나타나고 있죠. 저는 AI의 발전이 이런 단점들을 어느 정도 해결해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이야기가 좀 새버렸네요. 네, 이때까지 인생을 마라톤으로 봤을 때 단타를 치고 있는 행위가 지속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 고찰하고 내린 결론입니다. 다른 관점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 댓글 써주시고 다음은 기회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이만 뚝배기 눕히러 가보겠습니다.